네, 티엠씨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불독주식입니다. 자, 여러분들, 티엠씨 같은 경우가 오늘은 이제 7%대 하락을 보여주고 있는데, 뭔가 문제가 있다, 그죠? 자, 그런데 오늘 요 하락의 의미 한번 알아볼 것이고, 결국에 지금 주가가 빠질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분명히 근데 티엠씨 호재는 많습니다. 호재는 있는데 주가가 빠질 수밖에 없는 이유, 그리고 이제 요 하락이 어디서 멈출 수 있는 건지 그거 한번 잘 알아보겠습니다. 저 오늘 여러분들에게 준비한 내용 꽤 많습니다. 그리고 영상 후반에 차트 이용해서 타점까지 찍어 드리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티엠씨가 분명히 좋았다, 그죠? 지금 요 상한가 친 날에 뭐가 나왔죠? 지금 미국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황금함대, 자, 황금함대 지금 프로젝트를 지금 앞으로 진행을 하겠다. 그런데 황금함대를 진행하면서 일단은 이제 조선 관련된 기자재가 지금 많이 주가가 올랐습니다. 근데 그 기자재에서 가장 큰 수혜가 티엠씨입니다. 그런데 요 과정에서 지금 한화를 언급하면서 마스가라고 했죠. 그 마스가보다 저는 더 좋다고 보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자, 여러분들 마스가 프로젝트 진행할 때 뭐라 했습니까? 미국의 조선을 다시 건재하게, 그런 식으로 얘기했는데, 그 마스가 프로젝트 진행하는 그 과정에서, 자, 일단 여기서 한국 조선은 생각보다 건재하다, 이런 식으로 코멘트가 나왔어요. 그런데 지금 이 황금함대는 다릅니다. 이게 여기서 황금함대라는 것은 여기서 언급하는 게 다릅니다. 여기서 이제 한화는 굉장히 좋은 기업이다, 이렇게 직접적으로 언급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더 좋은 테마가 맞습니다. 그런데 주가가 왜 빠질까? 이거 결국에 알아야 됩니다. 자, 여러분들 보십시오. 이 티엠씨, 자, 캔들이 지금 많습니까? 적습니까? 적죠. 그러면 뭐겠습니까? 지금 요거 신규 상장 라인입니다. 그런데 신규 상장 라인 때문에 결국에 우리는 보호예수, 자, 보호예수를 절대 무시할 수가 없다. 분명히 좋은 호재가 있더라도 하도 뭐죠? 우리는 보호예수 때문에 주가가 빠지는 거 너무 많이 봐왔기 때문에 그에 대한 지금 공포심이 많아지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보호예수가 언제 풀릴까요? 일단은 15일짜리 보호예수. 자, 이거 이제 12월 15일에 상장했습니다. 그러니까 뭐자? 15일 뒤에 있는 이제 12월 30일 내일입니다. 오늘 이제 12월 29일이기 때문에 내일 보호예수, 특히 15일짜리 보호예수가 풀리는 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겠습니까? 일단은 15일짜리 보호예수에 대한 공포가 좀 컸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뭐죠? 이 기업 티엠씨 아직까지 황금함대 테마를 잘 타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큰 문제가 될 것 같지는 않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 이후에 우리는 최소한 우리가 가장 가까이 있는 위험, 우리는 15일짜리 위험, 15일짜리 보호예수가 풀린 이후에 그때부터 우리는 매매를 진행해도 되지가 않겠구나, 이렇게 보면 되겠죠. 자, 여러분들 중요한 겁니다. 결국에 티엠씨 이 기업 좋은 기업 맞습니까? 맞죠, 당연히. 왜냐하면 티엠씨가 황금함대, 이제 특히 조선 기자재, 그리고 마찬가지로 또 전선이기 때문에 지금 조선 부문과 또 전선 부문으로, 전선도 마찬가지로 지금 미국을 노리고 있고, 마찬가지로 조선 테마도 지금 미국의 그 조선을 노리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지금 미국과 같이 갈 만한 기업은 맞습니다. 그런데 지금 뭐 때문에 결국에는 지금 그 보호예수 때문에 지금 그 보호 예수 때문에 주가가 빠지는 것이지 이 기업 티엠씨가 뭔가 문제가 있어서 주가가 빠지는 건 아니라는 겁니다. 잠시 한번 보자면 우리가 놓친 공시 없습니다. 지금 공시 딱히 나온 거 없습니다. 상장한 이후에. 그리고 그 외에도 딱히 지금 뉴스가 나온 게 없어요. 대부분 다 이게 시황 뉴스이기 때문에 그렇게 큰 뉴스 없습니다. 이렇게 뭐 저번에 뭐 이거 있죠? 황금함대 이거 특징 뉴스. 그리고 그 외에 뭐 티엠씨가 그렇게 큰 문제가 있는 그런 뉴스가 안 나왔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겠습니까? 지금 우리 티엠씨 그렇게 문제가 있을 만한 악재는 없다. 하지만 일단 주가가 상한가를 한번 치면서 차익실현 매물 나오겠죠. 당연히 기존의 고점에서 물린 고점 매수의 물량이 나오면서 일단은 매도 압력이 좀 더 거세질 것이다. 하지만 뭐죠? 결국에는 매도 압력이 있으면서 매물대가 풀렸기 때문에 주가가 빠지는 것이고, 그 과정에서 뭐다? 매물대가 풀렸기 때문에 앞으로 주가가 오를 수 있는 요소가 충분히 나온 것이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15일짜리 보호예수 때문에 주가가 빠지는 것이지 이 기업의 티엠씨의 본질적인 문제가 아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15일짜리 보호예수 그리고 한 달짜리 보호예수까지 한번 체크를 하면서 우리 매매를 진행하면 되겠구나. 그리고 이제 바닥을 다지고 주가가 더 큰 폭으로 오르겠구나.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 분석에 동의하시는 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안 누르신 분들 혹시 있다면은 이번 기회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그리고 지금까지의 분석 이해 간다시는 분들 댓글로 다 이해했다 이렇게 한 번만 남겨주십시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티엠씨 실시간 대응까지 해드릴 겁니다. 과연 어디서 매수 매도 해야 되는지 정확한 가격으로 타점 알려드릴 겁니다. 저도 티엠씨 계속 주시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좋은 테마와 전망도 있고 마찬가지로 상승 요소가 충분히 많은데 일단은 보호예수 15일짜리 보호예수 때문에 주가가 빠지는 것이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 공포가 다 끝나면은 그때부터 저는 매매를 진행할 겁니다. 여러분들 저랑 같이 매매하실 분들 저랑 같이 티엠씨 좀 더 공부도 하면서 분석 좀 더 하고 이제 공포가 다 끝나면은 그때 저점에서 저랑 같이 매수하실 분들 여기 위에 있는 제 번호 010-8206-8354로 문자 구독 혹은 이제 티엠씨에 뭐 티엠씨 이렇게 남겨주시면 이분들 티엠씨에 관심이 많은 분들이구나 제가 인지하고 여러분들에게 빠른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거 우리 채널 구독자분들에게만 보내드리는 거니까 제게 문자 남기기 전에 반드시 채널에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십시오. 그리고 구독 버튼 누른 김에 옆에 있는 좋아요도 세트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제 분석을 통해서 앞으로 이렇게 오를 종목을 찾고 수익을 내는 제 기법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매매를 할 때 이 고전이론 쓰고 있습니다. 이 고전이론은 시장의 근본적 요소인 캔들 이평선, 거래량, 추세, 현금 흐름, 그리고 재무제표 이용해서 타점 잡고 수익을 내는 기법입니다. 그런데 이 고전이론이 저만 쓰는 게 아니라 이제 월가 유명한 투자자들, 예를 들어서 뭐 이제 제시 리버모어, 그리고 워렌 버핏, 마찬가지로 또 이제 피터 린치, 그리고 벤자민 그레이엄, 여러분들 한 번쯤 들어보신 투자자들 있죠? 그런 분들이 쓰는 이제 유명한 기법이 고전이론이다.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검증된 기법으로 저는 매매를 해왔고 앞으로 수익을 계속 낼 것이다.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자, 그럼 제가 이 고전이론을 통해서 이제 수익을 낸 그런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엘지노텍을 예를 들 수 있는데, 엘지노텍 같은 경우 딱 보시자면은 위에 있는 고점 매물이 많죠. 그리고 하락 추세가 이어지죠. 이 하락 추세를 보다 보니까는 그러면 첫 번째로 이 하락 추세가 돌파가 나야만, 그런 돌파가 나는 요소가 있어야만 이제 수익이 나겠다 이렇게 판단을 했고, 자, 어디서 냈을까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특히 요 부분 보이시죠? 거래량이 수반된 양봉 보이시죠? 요 거래량이 수반된 양봉 보이면서 윗골이 있습니다. 이거 뭘까요? 위에 있는 고점 매물대 많다 했죠. 이 고점 매물대가 풀리는 과정이다. 자, 그리고 중요한 점, 저 같은 경우는 타점을 여기가 아니라 최저점이 아니라 지금 요 저점에서 약간 띄어진 부분, 그러면 이제 수익률이 좀 덜 나오는 거 아닌가 하시는데, 안전한 자리, 여러분들 하락 추세가 살아 있습니다. 아직 하락 추세가 살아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매매를 하기 좀 섣부른 판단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보다 요 하락 추세가 완전히 돌파가 나서 거래량이 수반이 되면서 하락 추세 돌파 나고 그 다음에 새로운 현금의 유입이 난 그 시점부터 이제 매매를 하자라고 판단을 한 거겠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제 하락 추세 돌파 나면서 요 상승 추세가 좀 더 강화되는 시점이 바로 요 거래량이 완벽히 수반된 요 양봉 캔들 나오는 지점이다. 그런 식으로 봤을 때 여러분들에게 제가 보시면 요렇게 여러분들에게 타점 알려드렸습니다. 자, 이제 안녕하세요 불독 주식입니다 라고 하도 제가 매수 타점 알려드렸고 밑에 약간 코멘트식으로 알려드렸죠. 자, 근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냥 막 꺼내놓은 게 아니라, 자, 보십시오 지금. 자, 전 여러분들에게 8월 20일부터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분석을 해드렸다 이겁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은 9월 며칠이죠? 9월 10일에 여러분들에게 또 이렇게 같이 LG이노텍 또 분석을 해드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봤을 때 분명히 염가 매수 타점을 잡을 수 있는 자리가 있다. 근데 제가 이거를 왜 보여드릴까요? 이렇게 왜 수익을 난 시점 왜 보여드릴까요? 저는 이렇게 LG이노텍을 여러분들에게 맞췄다는 거 자랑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또 LG이노텍 같이 수익이 날 만한 종목이 있으면 이 기회를 놓치지 말자. 전 여러분들의 계속 분석을 하면서 LG이노텍 같이 좋은 종목을 고를 눈이 있습니다. 그런 종목이 왔을 때, 그런 기회가 왔을 때 우리는 그 수익의 기회를 이번에는 놓치지 말자. 최소한 이 영상을 여기까지 시청하시는 분들이라면 놓치지 말자 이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중요한 얘기 하나 하겠습니다. 이거 좀 중요한 겁니다. 우리 지금 코스피 상황 봤을 때 어떻습니까? 지금 4100 정도 되고 있죠. 근데 이 4100이 앞으로 5000이나 아니면 뭐 6000까지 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 분들 많을 겁니다. 그런데 보십시오. 우리가 매매를 하면서 가장 어려웠던 시점이 언제입니까? 바로 요 시기죠. 주가가 빠지면서 이제 주가가 약간 약세장이 된 구간. 그러면 뭐겠습니까? 지금 이렇게 고점을 달성하는 요 구간에서는 누구나 수익 내기 쉽습니다. 그런데 주가가 빠지는 요 구간에서는 좀 생각보다 쉽지 않을 수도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 이제 매매 전략을 세울 때는 이렇게 강세장에서 이제 테마의 상승을 더불어서 있는 그런 이제 큰 수익을 노리고 주가가 빠지는 요 과정에서는 이렇게 종합지수, 코스피랑 코스닥과 같이 종합지수에 이제 같이 동류하지 않는 그런 개별주 위주로 수익을 내면서 그 수익률을 방어하고 앞으로 더 큰 상승을 위해서 기다리는, 특히 생존을 목표로 하는 그런 전략을 세웁니다. 여러분들도 생각할 겁니다. 지금 강세장인 건 좋은데 앞으로 이제 주가가 빠질 때, 종합지수가 빠질 때 그 수익을 어떻게 방어할 것이고 과연 어떻게 포트폴리오를 짜야 할지 이것 때문에 좀 걱정이 분들 많을 텐데 그런 거 걱정하지 마십시오. 제가 주가가 빠지는 과정에서는 개별주, 주가가 상승하는 과정에서는 보다 테마의 상승에서는 그런 주도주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안겨드릴 것이고 주가가 빠지는 과정에서는 개별주를 통해서 수익률을 방어하는 전략을 많이 세울 겁니다. 자, 그러니까 저랑 같은 타이밍에 같은 종목으로 매매하실 분들은 여기 위에 있는 제 번호로 문자 구독이라고 남겨주신 구독자분들에겐 제가 빠른 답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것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제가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제가 휴린로봇 같은 경우는 언제부터 제가 타점 잡았을까요? 여러분들에게 이제 보내드릴 날짜가 이제 9월 3일, 이제 9월 3일에 여러분들에게 이때 노란 봉투법 나온 이후 여러분들에게 바로 알려드렸죠. 왜 그럴까요? 결국에는 이제 로봇 테마가 좀 더 강세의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노란 봉투법 나오면서 이제 기업 입장에서는 노동자 대신 로봇을 많이 쓰겠다 이렇게 판단해서 여러분들에게 테마를 선점할 수 있는 그런 타점을 알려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수익이 잘 났죠. 이거 제가 자랑하는 건가요? 아니죠. 저는 여러분들 같이 수익을 내기 위해서, 그리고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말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매매는 좀 잘해봤나요? 제가 창 5개 띄울 건데, 자, 여기 보시면 지금 제가 매매를 한 기록, 그리고 매매에서 랭킹 어느 정도, 이 정도의 랭킹을 달성했다. 저는 이렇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그러니까 여러분들에게 특히 저는 이게 실전 매매, 특히 실전 매매, 제 직접 돈을 가지고 그런 매매를 하는 실전 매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좀 더 실전적인 감각을 중요시하면서 이제 정석을 추구하는 그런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제 영상을 잘 시청해주신 분들에게 제가 선물 하나 드릴게요. 자, 선물 하나 뭐냐면은 제가 특히 이렇게 개별주 같은 거 위에 제 번호로 문자 구독이라고 남겨주신 구독자분들에게 또 다른 종목 더 나은 수익을 넘겨드리기 위해서 제가 또 특히 이렇게 선물과 같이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겁니다. 안녕하세요, 불독주식입니다 라고 하고 구독자 한정 선물 종목 나왔습니다. 사인솔루션. 자, 이거 보시면 이제 10월 31일, 잘 기억해 주십시오. 10월 31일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 보냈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사인솔루션 보시면 이제 10월 31일 보시면 이제 요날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린 겁니다. 요날에 딱 저점에 여러분들에게 요 저점부터 여러분들에게 매수하세요 하고 주가가 잘 올랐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10,000원 정도 여러분들 잘 매도를 하세요 이런 식으로 알려드린 겁니다. 간단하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위에 있는 제 번호로 문자 구독이라고 남겨주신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이렇게 선물까지 남겨드리니까는 저랑 같은 타이밍에 매매하실 분들은 위에 있는 제 번호로 문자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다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렇다고 제가 뭐 여러분들이 뭐 제 타점 갖고 수익이 났다더라도 뭐 이제 그 수익의 일정 부분 뭐 10% 20% 달라는 뭐 그런 뭐 수수료 달라는 그런 수수료 요구 없고요. 그리고 또 마찬가지로 뭐 VIP방이라고 하죠. 이렇게 VIP방 유도 없으니까는 걱정하지 마시고 문자 편안하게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TMC 좀 더 분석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투자 심리 한번 잠깐 볼까요? 일단은 나와 있네요. 일종의 상한가 친 날. 지금 상한가 친 날에부터 지금 보면은 자, 여기는 이제 외국인과 기관들이 대량으로 매수를 했죠. 마찬가지로 기타 법인도 매수를 했습니까? 그리고 마찬가지로 지금 주가가 빠지는 요 3거래일 동안에 어떡하죠? 지금 일단은 기타 법인의 매도가 한번 있었어요. 그리고 그 와중에 지금 외국인들이 지금 매도 물량을 던지고 있구나. 그런데 요 외국인들은 지금 왜 매도 물량을 던질까? 왜냐면은 우리 알고 있어요. 결국에 이 15일짜리 보호예수, 15일짜리 보호예수가 풀리면은 누가 기관들이 지금 매도 물량 던질 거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 매도를 한 겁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뭐죠? 일단은 중요한 겁니다. 주가가 빠지는 과정에서, 자, 이렇게 3거래일 동안 주가가 빠지는 과정에서 거래량이 많습니까? 적습니까? 적다는 거겠죠. 이거 왜 중요한가요? 여러분들 결국에 그 저점에서 매수한 저점 매수자들의 물량이 많아야 할까요? 적어야 될까요? 많아야죠. 그런데 그거는 어떻게 판단하죠? 거래량을 판단해야 하는 겁니다. 거래량이 만약에 많은 상태, 자, 만약에 주가가 빠지는 요 음봉에서 거래량이 만약에 빵 뛰었어요. 이러면 문제가 될까요? 안 될까요? 이건 문제가 되겠다. 왜냐하면은 기존에 매수한 저점 매수들의 물량을 다 뺐으니까 뭔가 문제가 되겠지만 지금은 그런 상황이 아니다. 왜? 거래량이 적기 때문에 요 당일에 매도자가 적다는 겁니다. 매도자가 적다는 것은 뭐겠죠? 자, 아직까지 요 저점에서 매수한 사람들이 그 물량을 들고 있겠다. 매수한 저점 매수자가 그 물량을 들고 있겠구나. 그러니까 지금 이 사람들은 공포를 느끼고 매도를 할 사람들이 아니겠구나, 이렇게 보면 되는 겁니다. 이 사람들은 왜 공포를 느끼지 않은 걸까요? 왜냐하면 이 티엠씨의 본질 가치, 이 티엠씨의 본질 가치를 파악했기 때문에 이 기업은 분명히 좋은 회사이고 지금 주가가 빠지는 건 뭐다? 지금 15일짜리 보호예수에 대한 공포 때문에 주가가 빠지는 거라고 인지했기 때문에 뭐겠습니까? 주가가 빠지는 과정에서 공포 매도 흔히 얘기해서 투매가 나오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겠죠? 앞으로 주가가 빠져도 15일짜리 보호예수가 다 풀린다 하더라도 뭐죠? 어차피 저점에서 앞으로 이제 매수세, 흔히 얘기하는 이제 염가 매수를 노리는 그런 반발 매수가 한번 들어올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한번 큰 폭으로 오르겠구나. 그 이후에 사람들은 또 이제 또 호재를 보겠죠. 이거 황금함대 테마다. 황금 함대 테마기 때문에 충분히 오를 동력이 있다. 그렇기 때문에 보다 심지어 주가가 잘 빠졌네. 그럼 우리는 미리 저점에서 매수를 해야지라는 저점 매수자가 충분히 있다는 거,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공포가 좀 거세다. 근데 이 공포가 이제 뭐다? 티엠씨의 본질가치 문제가 아니라 티엠씨의 지금 이제 15일짜리 보호예수 물량 때문에 공포를 느끼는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투자 심리가 약간 위축이 되었지만 그래도 괜찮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 기업의 티엠씨의 본질 가치를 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여러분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서 제게 질문 하나 할 겁니다. 자, 그럼 불독씨, 이거 티엠씨, 이거 좋은 기업인 거 알겠습니다. 그리고 테마도 좋은 거 알겠어요. 그러면 우리 이거 티엠씨를 우리 언제 살까요? 우리 내일 매수할까요? 내일? 여러분들, 저라면은 내일 안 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지금 보십시오. 내일 자체가 15일짜리 보호예수가 풀리는 날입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또 뭐가 있죠? 내일이 이제 올해 마지막 장입니다. 일단 여러분들 올해 정말 고생 많았습니다. 올해 일단 마지막 장, 내일 이제 올해 잘 버텼고 이제 앞으로 내년에는 더 좋은 일이 많이 있을 겁니다. 왜냐면은 이제 내일은 내년은 이제 좀 더 좋은 테마가 많기 때문에 이렇게 특히 조선주가 이제 또 사람들의 관심이 원래 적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결국에 실적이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실적이 좋은 주식을 사람들이 고르겠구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내일은 일단 보호예수가 풀리는 날이기도 하고 마찬가지로 보호예수가 풀리면서 마지막 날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1월 2일에 시장이 또 열리면은 투자 심리가 약간 위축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1월 5일부터 다음 주부터 매매를 늦지가 않겠구나. 투자 심리가 약간 회복되는 순간부터 우리는 매매를 하자 이겁니다. 그리고 이제 마찬가지로 15일 보호예수가 다 풀렸을 때 그때부터 매매를 해도 늦지가 않겠구나. 그래도 저점을 잘 잡을 수 있구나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오늘 안 살 겁니다. 자, 저는 제가 살 수 없는 가격에 여러분들에게 매수하라고 안 합니다. 그렇다는 건 뭐죠? 좀 더 기다려보자. 좀 더 기다리면서 우리 저점을 한번 잘 잡아보자 이겁니다. 여러분들 저랑 같이 매매하실 분들 차라리 저랑 같이 매매합시다. 저랑 같이 매매하면서 티엠씨 좀 더 공부도 하면서 저점 왔을 때 그때 매수하고 한번 수익까지 내보실 분들 여기 위에 있는 제 번호 010-8206-8354로 문자 구독 01 티엠씨에 티엠씨라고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에게 제가 빠른 답장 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여러분들 이제 제 분석 다 이해했을 거라 믿고 저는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보시고 티엠씨 분석 좋았다, 제 분석에 동의한다 하시는 분들 채널에 구독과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보시면서 아, 오늘 분석 괜찮았다, 오늘 분석 이해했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영상 끝까지 다 봤다 하시는 분들 영상 댓글에 다 봤다 세 글자만 남겨주십시오. 그러면 얼마나 많은 분들이 제 영상 시청하는지 저는 많이 궁금하고 있고, 그런 분들이 많으면 많을수록 저는 더 좋은 모습으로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열심히 눌러주시면 여러분들 기대에 부응할 수 있는 좋은 종목 타점 분석해서 알려드리는데 큰 도움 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저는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